안녕하세요, 할아버지. 제가 오늘 요한복음, 요한복음, 요한복음 십이 장을 읽었어요. 그래서 예수님, 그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뭐가 나왔냐면, 그, 그 예수님이 초대를 받으셨는데, 그 나사로를 살리셨잖아요. 그래서 나사로가 초대했어요. 그래서 예수님이 나사로가 초대했어요. 그래서 갔어요. 근데 어떤 여인이 와가지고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었어요. 아주 값비싼 향유를 부었어요. 근데 그 요한, 그 요한이 아니지. 그, 그, 거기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 했자, 팔았잖아요. 가룟 유다가 그것을, 그거 팔면 한 삼백 데나리온, 삼백 데나리온 되겠는데 그걸 왜 예수님께 붓냐고, 예수님께 붓지 말고 그냥 다른 사람한테 전해서 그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지. 그런데 예수님이 말했어요. 그를 가만두어 두어라. 내, 어, 그, 그 사람이 내 장래를, 그 사람이, 그 사람이 장래를, 그 예수님의 장래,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와 상관 없는, 아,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그리고 나사로 때문에 예수, 나사로가 살아났잖아요. 근데 그때 예수님이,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그 고치셨잖아요. 근데 아, 그, 그 일 때문에 예수님을 진짜 더 많은 사람이 믿게 됐어요. 근데 바리새인들은 그걸 싫어하잖아요. 바리새인들이 죽이려고 생각을 했어요. 죽이려 했어요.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. 근데 진짜 화장을 해가지고 그래서 완전 영광을 받으셨어요. 그리고 그 인자가 들려리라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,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 감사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사랑합시다. 그리고 가면 좋겠어요. 십이 장에서 그리고 또 나오는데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. 네, 바리새인이 말했는데 쓸데없는 세상이 예수님을 따르게 될까 그렇게 말했어요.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따릅시다.